나갔어, 나갔어. 이거 마치 무슨 느낌이냐면, 겁나 장사 안 되는 가게 있잖아. 예를 들어서, 일본 라멘집이야. 일본 라멘집. 일본 라멘집이어갖고, 주방장이 사장이야. 주방장 사장이랑 홀서빙 두 명 앉아갖고, 노가리 까다가, 노가리 까다가, 누가 문 열고 하나 들어왔어. 누가 문 열고 들어와갖고, 이라샤이마세 했는데, 손님이, 에이, 한 명도 없네? 아이, 맛없났다. 그러고 나간 느낌이야. 어? 아이고, 피바님 안녕하세요. 지금 이 방의 컨텐츠가 뭔지는 아시죠? 제목을 보고 그래도, 아니야, 아, 뭐, 취조방송 뭐 그렇지. 뭐, 그래, 그래. 뭐, 일단 적당한 호구조사가 필요해요. 그래야지 내가 그걸 바탕으로 내가 나름 인생이 운동방인 줄 알았다고? 아, 운동은 잘하지. 운동은 잘해요. 운동은 잘, 뭐, 운동을 가르쳐줘, 뭘 가르쳐줘. 운동도 가르쳐줄 수 있어요. 아, 트레이너인 줄 알고 왔다고요? 그럼 휘바님은 지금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32살? 맞아요? 그럼 혹시 지금 직장인이세요? 휘바님, 그래도 직장인이신 거죠? 어, 항공 지상직 다니셨어요? 아, 지상직. 아, 그러면은, 뭐, 영어나 중국어 잘하시겠네. 중문과 나왔죠? 아니면, 영어, 중국어. 오, 능력자시네. 거봐. 내가 딱 맞췄지, 중문과? 휘바님, 이직하신 이유가 있어요? 근데 지상직은 처우가 너무 안 좋더라. 아, 너무 편하다고? 출퇴근이 완전 빡세던데. 아, 공항 쪽이 아니라고? 아, 오피스 근무. 실례지만 항공사 어디였어요? 동방항공 아니야? 그러니까 동방항공 내가 찝었잖아요.
왠지 나랑 인연 있는 사람은 동방항공이 많더라고. 나 그냥 감으로 찍은 거예요. 맞는지 안 맞는지 몰라. 중국계 아니라고? 그럼 카타르 같은데. 나랑 좀 연이 닿았던 항공, 카타르, 에미레이츠 말고 하나가 그 네덜란드 뭐 있는데. 그렇지. 내가 볼 때 카타르야. 내가 딱 집었다. 내가 볼 때 카타르야. 그래도 지금 이직하는 데는 마음에 들어요? 아, 그럼 뭐 학원을 차린 거예요? 어, 이분 능력자시네. 나한테 컨설팅 받을 사람이 아닌데? 유학 관련. 아, 어학원 비슷하게 하면서 유학 준비하고 뭐 그렇게 하는 데구나. 맞아요. 요즘 그런 거 좀 하던데. 아, 영어 중국어 다 되니까 좀 괜찮겠다. 근데 그건 현지랑 커넥션이 없으면 힘들던데. 어, 커넥션이 좀 있어요? 커넥션이라 하면 무조건 혈연 관계가 짱이야. 아니면 다 뒤통수 쳐. 저는 진짜로 은퇴 후 목표가 상담교사예요. 20년에 진짜 목표가 상담교사여서 그냥 이 방송도 사실 지금 컨텐츠 자체가 취업 상담이잖아요. 그래서 누군가에게 도움을 주고 싶어서 하는 거예요. 내가 이거 별풍 받으려고 지금 이거 하는 거 아니에요. 아, 이제 스카이캐슬을 봐야 되겠네. 이게 썰을 풀려면 스카이캐슬을 봐야 되는구나. 요새 그게 제일 핫하다며. 내가 드라마 너무 뻔해갖고 안 보거든요. 난 스포츠밖에 안 보는데. 오늘 인생 상담 가시죠. 자, 낙하님 취업 상담. 자, 잠깐. 필수라고. 오케이, 오케이. 내일부터 정주행 간다. 내일은 안 되겠다. 내일은 한라산 등반해야 돼가지고 안 되고. 네, 한 달살이 질문 가능합니다. 저는 도심 추천합니다. 제가 살고 있는 곳도 도심이에요. 제 아는 형님이 11월 달에 여기 한 달 살기를 하셨거든요. 바로 바다 앞에서. 바다 앞에서 하셨는데 그분이 한 목적은 형, 형수님, 아들, 딸 4명 왔어요. 4명 와서 애기가 지금 16년생이니까 크게 두 개 있어요. 제주시랑 서귀포시 두 개 있는데 제주시가 더 도심이에요. 서귀포시는 그냥 아예 관광도시라고 생각하면 돼요. 잠깐 얘기 좀 더 이어서 가면 하면 3살짜리 아기가 바다에서 뛰어놀게 하려고 그 형님은 애 바다에서 이렇게 막 바닷물을 발에 적시게 하는 걸 하고 싶어서 매일 바다 데려가려고 거기 앞에서 한 거고, 오칠님은 오시면 혼자 오실 거잖아요. 암튼 오칠님 혼자 오실 거면은 일단 마트 가까운 지역에 자리를 잡으시는 게 유리하실 것 같고요. 예, 안전 편리성 그 두 가지 측면 다 제가 말씀드리려고 했던 그 두 가지 측면 때문에 도심에 하셔야 돼요. 그리고 제주도에서는 웬만하면 운전하면 1시간이면 거의 보고 싶은데 가실 수 있어요. 우도 빼고. 우도 빼고는 1시간이면 거점 잡고 다 가니까 저는 여기 도심 추천. 응, 제주시가 편해요. 제주시가 더 도시 같은 느낌이에요. 아, 예. 그리고 만약에 한 달 살기 하실 거면은 제가 볼 때 이 정도 계약 괜찮은 것 같아요. 3주를 제주시에 놓고 스팟을, 이건 그냥 제 recommend인데, 제주시를 거점으로 잡고 한 3주 정도 사시고, 서귀포를 1주 거점 잡고, 밑에 중문이랑 이쪽 보시는 것도 좀 괜찮은 방안 같아요. 계약이 그렇게 가능하다면. 어, 저 9월 달에 스노클링 했었거든요? 진짜 추웠는데 재밌긴 했어요. 10월까지도 하시는 분 있다 하시더라고요.